패기롭게 환상마 뽑기에 도전한 펄모씨. 하지만 극악의 확률과 없어도 너무 없는 눈발에 얼마 오르지도 않는 스탯까지 재료는 계속해서 소진되어 가는데 마지막으로 재료를 쥐어짜내서 시도를 해보았지만 어림도 없지 검은 사막이 조스로 보이느냐. 그렇게 유견 샷건을 내려치고 빤스런을 치고 마는데 과연 오늘 영혼까지 끌어모은 재료로 환상마를 뽑을 수 있을지 어디 한번 봅시다.
말이나 뽑자. 보자. 오늘은 반드시 뽑아야 돼. 보자. 디네를, 아, 둠을 뽑아야 돼. 아니, 둠, 둠, 아두를 뽑아야 돼. 오늘은 내가 씨발 반드시 뽑는다. 내가 반드시 뽑으리. 가자. 한 달 만에 하는 환상마. 이게 아마 스물네 번째인가? 시작 아주 좋고. 이십사가 올라가 있는 거니까 이십오 트네. 아, 씨발 뜰만한데. 자, 난 운이 없다. 운이 없어 그냥. 삼십 전에 뽑자. 삼십 전에, 삼십 전에 제발.
어림도 없다. 암! 아!
하... 아니 이건 아니야 진짜로. 어!
Hello, motherfucker.
아니 씨. 아하. 아, 얘 빼고 나오면 되는데. 아, 아 얘만 안 나오면 되는데 왜 얘가 나오냐. 아, 둠을 뽑아야 돼.